안녕하세요. 오오티디 설명해주세요. <laughs> 왜 저래? <laughs> 왜 그러냐고. 뭐 마려워 혹시? 야, 어딨어? 어딨어? 어. 맞는데 여기 케이티엑스 타는 대로 나와야지. 나 엥?
어디래?
어, 모르겠대. 저는
아니야, 너 지금 어디, 어디야? 여보세요? 어. 갔다 가볼까 한번?
그러네. 저기에서 이렇게 올라오면 되는 건데? 어.
왜?
야, 얘 지금 왕십리에 있어. <laughs> 얘 왕십리에 있어.
청량리가 아니야?
<laughs> 야, 빨리 와. 응. 그리고 끊어 이러고 끊었어. 아. 근데 케이티엑스랑 아이티엑스랑 뭐가 달라? 니 알아?
아이티엑스, 아이티엑스고.
<laughs> 케이티엑스는 케이티엑스? 아. 아, 목말라요. 웰컴 드링크 없어요? 안 챙겨 오셨어요, 혹시?
없네요. 침을 모아서 삼켜보세요.
<laughs> 그 이 여행의 호스트이신데 드링크도 안 챙기시고 뭐 하셨어요, 혹시?
배고프셨어요?
네.
아, 처음 사실.
어.
미안합니다.
그러니까 아, 나 좀 너무 너무 당황스러웠어. 지금 윤정이가 좀 낯설어. 나 이렇게까지 바본 줄은 몰라.
아니, 이거 이렇게까지 배고프다.
한, 한 시간 걸리는 거.
너 뭐 먹었어?
안 먹었어. 물조차 못 먹고 나왔는데 <laughs> 웰컴 드링크 안.
침을 모아서 삼키라 했잖아. 꿀팁이에요, 그거. 기다리고 올 때 뭐 사올 걸 그랬나?
아, 그렇게까지 해줘야 될까?
그치, 아무래도.
음, 아무래도.
빨리 왔으면 정리를.
그러니까 너무 바보짓을 해가지고.
근데 나만 찍으면 안 되지.
응, 해가지고. 조금 보이면 안 된다. 진짜 어쩔 수 없이 네가 창가에 앉았어.
방해하지 마.
그래?
그래서 아직 그
진심 목말라. 진심 목말라. 어, 그긴 해야지.
이거 미니백이야?
응. 근데 은근 많이 들던데? 이거 뭐야? 이렇게 대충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그렇게 많이 줬.
초다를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그게 잘못했는지 모르고 이거 한 걸 수도 있잖아.
누가 이렇게 보더라.
뭐야? 내일도 하루 종일 진짜 진심 대박이다.
그니까 내일도 하루 종일 우리 가자마자 또 끝인데. 우와.
아, 저거 끼고 있었네? 우리가 뭐라고 한 거 하나도 못 들었어.
우리가 너 욕한 거 하나도 못 들었어, 그러면? 너 욕한 거 하나도 못 들었어?
응. 짠!
뭐야?
응.
되고 있는 거야?
응. 아, 좀 흔들어 봐봐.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나 혼자 밥 먹으러 온 것 같아. 이거 보면 살짝. 뜬금없는데 오늘 뚜껑이하고 난리야.
오늘 날씨 진짜 개 좋았잖아.
음. 날씨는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아, 사실. 날씨 있어? 날씨요?
응.
아니, 뭐 나쁜 적은 없는데 왜?
어, 너 때문인 것 같은데?
와, 진짜 니 때문이구나.
응. 야, 대박이다.
아니, 근데 나 날 때문에
우리 다음 일정은 뭐야? 저거 보고.
이제 뭘 할까요?
그 뭐 할지 정해야 돼. 아, 스토리, 카톡 채팅이나 할까?
근데 그 카페 갈까?
응. 그래, 그럼 카페 가서 계획을 세우자.
또 젤라또 먹으러 가면 안 돼?
어. 그래, 여기 근처인가? 어, 거의 가까워. 근데 손, 여기 건너가야 돼, 솔바람 다리.
어? 자리가 있어?
몰라?
하면 하면
그래. 어떻게, 어떻게 그런 거 왜 찍어요?
어, 우리가 먹은데.
응.
필요할 수도 있잖아.
아, 우리가 먹은데.
저거 죽겠다. 내가 갔던 데는 이렇게 모래가 이렇게 잡초가 많지 않았어. 우리 아, 우리 여기에 우리밖에 없는 거 알아?
그니까 나 그게 너무 조금 웃기고.
어?
야, 젤라또집 걸어서 얼마나 걸려?
아니야, 차 타고, 버스 타고, 아니, 택시 타고 가야 돼.
아, 이게 택시를 타려면 우비를 벗어야 되는 게 너무.
그냥 이렇게 안, 이렇게 타, 이렇게 타면 안 되나? 안 되지. 뭘 하는?
너가 아저씨, 너 네 차 그렇게 되면 좋아?
갈까요? 가요. 갑시다. 얼른 갑니까?
꼬라지가 이게 맞나?
어, 너 근데 괜찮은데?
우당 같은 사람들은 뭘까요?
야, 근데 얘는
다시 해. 뭘 한 건데? 그래, 그래. <laughs> 너무, 너무 못해요, 선생님. 제대로 해주세요.
어.
<laughs> 뭐 하는데?
누가 들어 올리는데?
뭐 하는 거야? 근데 숟가락을 원래 안 써?
야무지. 근데 어떻게 나는 거야? 음, 맛있다.
숟가락 안 써?
나는 이게 웃기다가도 우리 나이를 생각하면 갑자기 현타가 오는 거야.
플레이백 너무 좋아. 탑하면서.
그거보다 우리가 더한 것 같아서 그래.
왜? 야, 왜 그래?
소리잖아.
어쨌든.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사건 있어?
사건 있어? 핸드폰 보낼게요.
사건 있어? 사건 있어?
없어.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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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아, 다행이다. 진짜 개다행이다.
아, 팔 단체 오 인분 하나 사겠다.
음.
팔?
아, 나 진짜.
콘텐츠가 뭐야? 콘텐츠가 뭐야?
아, 몰라.
우리끼리 어차피 공유해봤자. 근데 시월 마지막 주에 그러면 네 개 오는 건가? 방송이?
스페셜 콘텐츠가 방송일까?
아, 안 했으면 그래도, 아, 그 방송 두 개 오네.
응, 아닐 것 같지? 응. 라디오랑 라방이랑.
생일뱅. 내일 카톡 떴다.
어?
카톡으로 보냈어.
제가 뭐가 또 뜨는 거야? 너는 뭘 그렇게 어, 뭘 그렇게 잘 알아?
잘
왜 이렇게 뜨는데?
바로바로 봐야지.
뭐야? 사진 찍는 포토부스?
오, 이거 찍어야 되잖아. 리미티드 에디션? 엑소 스티커.
평일에 가야 되는데.
연차 하나 사?
나 연차 다 썼는데 없어.
이제 없어? 그래?
응, 응. 아니면 나 콘서트 다음날 안 쉬면 되긴 해.
너 다음날 쉬지 마. 뭐야? 너 쉴래 했어?
응, 나 쉴래 했는데.
다 같이 안 쉰다는 거 아니었어 그때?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너 쉴 거야?
야, 다 같이 안 쉰다.
미친 거 아니야? 야, 다 같이 고통받자, 제발.
아니, 다 같이, 다 같이 티켓 내고, 어?
맞아.
완전 그 주에 또 수요일에 쉬는데 왜 있어? 저기야, 취해, 빨리. 빨리 찾아와야 돼.
그리고 솔직히 콘서트를 애들이 하는 것도 우리가 하는 거 아니잖아.
그래.
뭐가 힘드니? 가만히 앉아서 보기만 하는 건데.
그래. 취소하고, 우리 같이, 우리 동생인데, 같은 팀인데.
야, 같이 고통받아야 되는 거야.
아, 피곤해. 아. 내일이야, 이거?
오늘 크림을 바뀌었어.
오늘, 오늘.
지금 비 안 오냐?
그럼 내일 오나 보다.
하기로 했잖아.
그냥 조금 사서 그냥 냉장고에 넣어놓고 그냥 아예 세 가지.
응. 아, 어. 뭔 말이야? 조금 나서라니?
내가 저녁을 먹을 거잖아. 저녁 먹고 먹을 거 아니야? 일찍 자려면 근데 나 지금 말하고 막 해야 되는데.
아니, 회를 조금 나서 저녁 먹는 뭔 상관이냐고.
근데 회를 진짜 조금 얼마큼을 얘기하는 거야? 그냥 그냥 한 시간 먹고 열 장 먹고 끝내자는 거야?
뭐, 아니, 근데 막 이렇게
근데 회는 우리 먹어도 차지도 않고.
회는 배가
배가 가서 아 그래 그래. 나 안 할게. 사.
알아서 많이 살.
아니 보통 알아서 조금 살게라고 하는데 알아서 많이 살게.
그래서 뭐, 뭐 하자고 얘들아?
야 그래서 뭐가 무슨 뭔 얘기야 지금.
이거 하고 끝나고.
그니까 우리 아까 하는 거에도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
아, 끝나고
너무 짜증나. 바보야, 우리. 아니, 근데 날씨를 한, 한 번도 왜? 진짜 그나마, 그나마 내가 그래서 오늘, 오늘 그거 아니었으면 우리는 집 가고 아무 생각도 없이 갑자기 비 내리고 뭐야? 왜 갑자기 비가 와? 이러면서 사람이 없으니까 낫다. 어, 사람이 있는데 막 우비 벗고 막 입구에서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응. 맞아. 근데 우비 벗으니까 그래도 뽀송해서 좋다. 우비 괜찮다. 어, 야, 그니까 이런 우리가 이런 걸 보.
그니까 안, 안, 그냥 안목이잖아. 자기가 안목 얼마나 예뻐.
응. 우리 아까 그게 뭐냐.
여기도 진짜 예쁜데.
여긴 어디야?
여기도 가, 예전에 갔었는데 진짜 이렇게 생겼어.
응. 어, 우리도 쓰고 가자. 니 뭐라 써?
와, 진짜 꼬라지가.
<laughs> 꼬라지가.
나 로월팽이도. 내 주인장도 없어서 편하다. 비 완전 많이 와요. 나 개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아.
보고 싶어요. 음, 뭐, 보고 싶어요. 음, 뭐 조금 보고 싶네요. 음, 보고 싶어요. <laughs>
먼저 할래? 나부터, 나부터 할게.
너 먼저. 어? 잠시만요. 이거 원했던 거 아니잖아.
엥.
그래도 귀여, 귀여워.
키위는 귀엽긴 한데.
응. 어차피 아닐 건 가는 거니까. 너부터 봐. 이거 봐봐.
알았어.
보여? 아씨. 야! 야, 니도 펭귄이잖아. 야, 그 꺼내봐. 미친.
펭귄! 보여?
야, 응.
펭귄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하자. 미친 거 아니야?
나 이 펭귄 이름도 몰라.
그래.
얘는 왜 색이 달라, 그리고? 야, 이게 좀 더 무거워, <laughs> 무거웠다면서.
아, 그렇긴 했어.
응. 봐봐.
뿅.
실망이에요.
그래도 여기다 놓고 하면 귀엽겠다.
실망팅.
두 개 살 걸 그랬나? <laughs>
진짜로. 아니, 뭐 누가 뽑기를 하나만 하냐? 졸라 더네.
아니 근데 졸라 너무 비싸.
맞아. 좀 비싸.
만 이천오백 원이나 한단 말이야. 이게.
비싸긴 해.
아니 심지어 판매역에서 얘가 누군지 모르겠어.
나도 누군지 모르겠어.
<laughs> 이름 모르겠어.
이름이 뭐야.
얘네가 있는 거 아니야?
아예 설마.
어떻게 공항 가서 펭귄이 나와?
그래? 물을 일단 담아.
이거 옷에 콜콜 넣고 막 흔들어서 바르고 십오 분 됐잖아.
응.
야, 가자. 가만히 있어봐. 나도 생각 좀 해볼게. 아니 내가 말했잖아 방금.
그래, 그냥 그 물 담고 머시기 하면 돼.
그리고 아까 파우더를 넣으면 돼. 그리고 섞어? 어. 이거 애들 해봤을까? 집에서?
해보지 않았을까?
이게 맞아? 아니 이 덩어리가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개 빠르게 해봐.
얼마나 빠르게.
오, 빠르다.
좀 못하는 거 같아.
못하는 것 같아?
못하는 거 아니야?
몰라. 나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야, 이거 저 운전 하고 있냐?
어.
응.
어렵지?
몰라, 그냥 바르고 있어.
할만해? 그래, 그냥 바르면 되는 거지 뭐.
또 입도 가려야 돼? 응. 음.
그럼 말을 못해?
응.
왜 빠개?
응.
왜 너무 웃기게 생겼어?
응. 응. 응.
니는 이래. 니 웃기게 생겼대.
응. 아, 왜 저래?
왜 아픈데?
지압 쳐줘.
진짜 난 안 그러는데?
아니 여기만 그래.
아, 뭐 이상한 거 들어갔나 봐. 너 배경으로. 야, 너무 아저씨 같아, 포즈 봐. <laughs>
좋은데?
응.
좋은데? 귀여워.
귀여워. 둘이 쓰라고 했는데 혼자 쓰고 계셔. 나 이렇게 우산을 자기 쪽으로만 기울인 사람 처음 봐. 안녕하세요. 흑임자 젤라또 두 개랑 인절미 젤라또 하나.
야, 뒤통수야. 귀엽지? 뭐야? 한다. 아, 진짜 딱 택시 내리자마자 어? 끝났다는데?
일부러. 다시.
그럼 옥수수. 뭐야, 뭐야. 페이크 친구야? 옥수수.
오.
아니, 나, 나. 계단이 있어? 여기 있어, 계단.
나는 눈을 감아 너의 맘속 바다 깊은 곳 한편에 잠겨간다. 네가 있는 곳으로. 너는 깊은 바다 홀로 걷고 있어.
어, 더 불었어.
말라가 똑같아. 오늘 쉬는 날인가 보다.
아, 귀여워. 오늘 쉬는 날인가 보다.
진짜.
다섯 시 삼십육 분에 일어나는 거야, 그럼?
에이.
네.
하나, 둘, 셋.
뭘 열심히 찍어 찍은 것도 없으면서 말이 많아.
<laughs>